사도신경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오늘 하나님의 말씀 야고보서 사 장 말씀입니다. 오늘은 일 절에서 십 절 가운데 어, 지금 우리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을 먼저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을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아멘. 어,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이 시대에 증인으로 부르셨습니다. 어, 증인은 뭔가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어, 있지 않는 것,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다는 겁니다. 어, 그걸, 그 증인을 하나님은 이 시대에 원하십니다. 어, 정말로 예수가 이 땅에 그리스도로 오셨는데 그거를 믿는 믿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습니다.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그 믿음이 이깁니다. 어, 믿, 믿으면 어, 분명히 달라지게 되어 있죠. 다릅니다. 달라야 된다는 게 아니라 믿기 때문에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 야고보 사도가 어, 일 장부터 오 장까지 어, 이 기록을 남겼는데 일 장에서 삼 장까지는 내 형제들아 형제들아 이렇게 어, 야고보가 고백을 합니다. 근데 사 장부터 오 장까지는 너희라는 말을 씁니다. 음, 교회가 어, 어찌 보면 이 세대의 마지막 보루인데 어, 교회이기 때문이 아닙니다. 믿기 때문이거든요. 교회는 어, 그냥 내가 뭐 마음이 맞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내가 뭐 취미생활에 맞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예수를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보루입니다. 근데 예수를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고 겉모습만 이제 뭐 어저께도 말씀드렸듯이 뭐 신앙의 연륜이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몇 대째 예수 믿는다, 그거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닙니다.
네가 예수를 믿느냐 이겁니다. 하나님은 나와 일대일 관계를 원하시는 거지 뭐 네가 이렇게 했지 않냐? 그거 하나님은 전혀 그거 보시는 거 아닙니다. 어저께도 우리 장로님 한 분이 막 속상했는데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어떻게 부모가 장로고 권사여서 어, 시집 보내놨더니만 어, 내 딸을 막 때리고 뭐 이랬다면서 목사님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 그럴 수 있어요. 그렇죠. 장로님 그럴 수 있습니다. 어, 어떻게 내, 나는 예수 믿는 가문이어서 그냥 결혼을 시켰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냐. 바람 피고 그럴 수가 있냐고. 그럴 수 있습니다. 기준이 뭐여야 되죠? 그 장로님 뭐 그러니까 끝에서 알아듣더라고. 그러게 말이야. 나는 교회 다니면 되는 줄 알았다고. 교회 다닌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믿어야 되지. 그 야고보는 너희 지금 이 너희를 두고 초대교회를 말하는 겁니다. 지금 그 초대교회 안에 있었던 일을 말하는 거예요. 뭐라고 하냐면 싸움이 어디서부터, 다툼이 어디서부터. 싸움, 다툼 이게 전쟁 용어거든요. 근데 어디로부터 싸웠느냐? 너희 정욕으로 싸는 것이 아니냐. 교회 안에도 이럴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교회 안이 이렇다는 거예요. 그러니 세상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못하니 세상 그럴, 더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어떻게 보면 세상은 더 그래서 어디서 세상에서 어디 무슨 희망을 찾나요? 그 자체 그 발상 자체가 참 용감한 거죠. 세상엔 희망이 없어요. 그 말은 나태하고 막 모든 것을 허무하게 살라면 그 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나라는 존재가 너무 중요한 거죠. 왜냐? 하나님이 나를 어찌 보면 나보다 더 많이 배운 사람이 있는데, 어찌 보면 나보다 더 많이 가진 사람이 있는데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쓰시지 아니하시고 어찌 보면 부족하고 연약한 나를 하나님이 이 시대에 쓰시겠다고 저 여러분 부르신 거, 그게 은혜잖아요. 근데 그 은혜를 누리기도 바쁜데 이 절 삼 절 뭐라 해요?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며 살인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싸우는 이유가 뭐냐? 욕심. 그 욕심을 얻기 위해서 살인도 하고요. 그 살인이 뭐예요? 형제를 미워하는 거. 그게 살인이에요. 예수님 말씀하신 살인. 누가 가서 막 칼로 찌르 이런 살인이 아닙니다. 교회는 그런 일은 없죠. 교회는 <laughs> 그렇게까지 있으면 완전히 진짜 타락한 거고요. 완전히. 여기서 말하면 살인은 뭐냐? 형제를 막 정죄하고. 그리스도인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우리가 사신 하나의 형제인데 서로 시기하고 그걸 놓고 싸우는 너희를 향해서 야고보가 치를 떠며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그 삼 절에 뭐라 하죠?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그러니까 구할 걸 구해야 됩니다. 그죠? 예수님 뭐라면 구하라, 찾으라, 두들겨라. 구할 걸 구해야 되는데 구하지 말 걸 구하니까요. 구하긴 구해요. 근데 구하지 말 걸 구해요. 찾긴 찾아요. 찾지 말 걸 찾아요. 지금. 두들기긴 두들깁니다. 근데 열어주지 못하는 그곳에 계속 두들기고 있는 거예요. 교회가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뭘 먹는지 입을까 마실까 그거 말하지 마라. 근데 그거 지금 구하고 있다니까 교회가요. 그거 하지 말라 이겁니다. 그런 그렇게 된 상태를 지금 야고보 뭐라고 하느냐? 사 절 같이 있습니다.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세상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그들의 상태를 보고 바울, 어, 야고보는 뭐라고 했냐? 간음한 여인들아. 그거는 여자들이 간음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누구죠? 우리의 결혼 관계에 대해서 예수님, 야고보, 예수님이 비유를 하시죠. 예수님은 신랑이고 우리를 뭐로 비유하죠? 신부로 비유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간음한 여인들, 여인은 말이야 간음한 자들아. 그 간음은 뭐냐? 아, 신랑이 있는데, 예수님이란 신랑이 있는데 왜 자꾸 세상 것에 너희들 마음 두느냐? 그 간음을 말합니다. 저 여러분 이 시대에 구별된 자예요. 증인이라니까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는 증인입니다. 다릅니다. 왜 자꾸 남자들이 딴 데 신경 쓰죠? 내 마누라한테 집중 안 하니까 그런 겁니다. 왜 요즘 여자들도 딴 데 신경 쓰잖아요? 왜 그렇죠? 내 남편에게 집중 안 하는 겁니다. 자꾸 딴 거 보는 겁니다. 강남 여자, 강남 아줌마들은 다 세컨 두고 있다. 옛날 강남 남자들이 그랬다는데 강남 아줌마들도 그렇습니다. 이제. 왜 그러냐? 지금 우리 교회 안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아버지신데, 예수님 우리의 신랑이신데 자꾸 딴 데. 그래서 실제로 호세아한테 하나님이 허락하시잖아요. 고멜이라는 이상한 여자를요. 그 이스라엘의 타락을 보라고. 저 여러분도 이 시대 마찬가지입니다. 시대를 보고. 그래서 예레미야는 애가 우는 장면이 나오죠. 슬프도다, 슬프다 이럽니다. 슬퍼야 돼요. 울어야 돼요. 그래야 기도가 바르게 나오죠. 내가 슬픔이 없는데 무슨 무슨 슬픔이요? 현장이 복음, 아니 아이가 젖을 달라는데 젖을 주는 사람이 없어서 입천장에 붙었는데요. 어, 그거 보고 슬퍼야지 뭘 보고 슬픕니까? 내가 지금 이거 구하는데 나한테 이거 왜 안 주십니까? 그걸로 슬프니 안 맞는 거죠, 하나님과. 성전의 돌들이 막 돌, 어격에, 거리 어격에 떨어져 있습니다. 그 말이에요. 교회가 무너졌다는 거예요. 그걸 두고 슬퍼야지. 누구는 돈 헌금 많이 했네, 누구는 왜 알아주네, 못 알아주네, 이걸로 슬퍼하고 있으니 하나님과 안 맞는 겁니다.
우리 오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쉬게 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주 안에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답이 다, 여기 다 나와 있지요. 너희를 향한 답이 나와 있습니다. 성령을 구하라. 하나님 분명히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했느니라. 어, 그래서 우리는 성령 충만을 구하는 겁니다. 다른 기도 그렇게 필요 많지 않습니다. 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어, 성령은 이미 우리 안에 함께 하십니다. 이제 그것이 충만하게 역사하시는. 충만은 뭐죠? 넘쳐 흐른다는 거예요. 그래야 넘쳐 흘러야 줄 거 아닙니까? 어, 내 안에 있는 물 한번 떠다 먹기도 힘든데 어떻게 남에게 줄 수 있겠어요? 어, 정말 하나님 나에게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해 주옵소서. 그럴 때 하나님이 분명히 은혜를 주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 충만 받아야 뭐합니까? 마귀와 싸우죠. 마귀를 대적하라. 그래서 최고 성령 충만이 뭐예요? 전신갑주 입는 겁니다. 구원의 투구, 의의 흉배, 진리의 허리띠, 믿음의 방패, 말씀의 검, 평안의 신발, 그리고 무시로 기도하고. 이게 우리에게 주신 전신갑주예요. 무시로 하나님과 소통해야 됩니다. 어느 시간표를 두고도 소통해야 되겠지만 무시로 소통해야 됩니다. 새벽 예배도 중요하지만 무시로 소통해야 됩니다. 주일 예배 너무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무시로 소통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배 드리는 겁니다. 이 시간 짧은 예배 시간이지만 이 예배를 가지고 말씀 가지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과 소통하시는 겁니다. 말씀으로. 그때 뭐합니까? 마귀가 결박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히브리 기자는 뭐라고 합니까? 예수를 바라보자. 가까이 한다는 게 뭐예요? 바라보는 겁니다. 예수님께 집중하는 겁니다. 그리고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진짜 울어야 된다고 아까 예레미야 애가처럼요. 진짜 울어야 됩니다. 진짜를 두고. 예수님 뭐라고 합니까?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 애통이 뭐예요? 질질 짜라는 겁니까? 진짜를 보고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이 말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나니. 목마른 걸 내가 알아야 구할 거 아닙니까? 내가 목마른지 모르는데 왜 구해요? 나 지금 뭐 착각하고 있는데. 안 구하죠. 내가 진짜로 의에 주리구나. 그걸로 내가 지금 목마르구나. 그걸 아는 자 뭐 복이 있다니. 주 앞에서 낮추라.
하나님 앞에서는 낮아지는 겁니다. 낮아져야지가 아닙니다. 낮아질 수밖에 없죠. 왜요? 시편 기자 이렇게 고백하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신하가 왕 앞에 나아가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또 어떤 때는 그런 마음으로, 왕 앞에 나오는 신하의 마음으로, 신하가 왕 앞에 그냥 나옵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비유로 뭐 교회 나올 때 이쁘게 이쁘게 입고 뭐 가장 좋은 옷 입고 뭐 그런 비유를 하기도 하지만, 그게 아니라 정말 그 중심이, 내 중심이, 아니 우리가 내일 당장 문재인 대통령이 퇴임을 앞두고 이제 어 모범교회 있는 김대현 목사 한번 와봐라 그러면 제가 이런, 이런 복장으로 나가겠어요? 최고급 옷으로 바꿔서 나가겠죠. 아니 문재인 대통령 만나는데요. 아니 한 나라의 수장을 만나는데 그냥 갑니까? 하물며 나를 창조하시고 나와 지금도 영원히 함께 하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갈 때 어떠한 중심으로 나아가겠냐 이 말입니다. 낮아지고, 그러면 낮아졌는데 하나님 우리를 높이십니다. 그 말은 뭐예요? 우리를 증인으로 쓰십니다. 하나님 이 시대에 저 여러분 증인으로 사용하십니다. 어, 오늘이 그날입니다. 음, 오늘이 하나님이 저 여러분을 증인으로 사용하실 쓰실 날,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그날이 오늘입니다. 오늘도 현장에서 모든 만남 속에서 승리하시는 귀한 걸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겠습니다. 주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